네, 이제 지방정책법 특강 제5강입니다. 제5강에서는 일본 지방자치단체 정책법무 조직의 사례에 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에서는 바로 전 논의, 4강에서의 논의가 지방자치단체의 공익활동 지원에 관한 것이었는데, 결국 그것은 시민단체 그리고 주민에 의한 어떤 주민의 참여에 의한 자치분권의 강화 측면에서 논의가 된 것이고, 그것이 강화될 때에만이 주민의 참여 그리고 시민사회의 참여가 강화될 때에만이 자치분권이 한 걸음 더 앞에 서 있는, 한 걸음 더 앞, 자치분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었다면, 5강에서의 논의는 일본 지방자치단체의 내에서의 일, 그 내에서의 어떤 정책, 어떠한 능력이 강화되어야만 결국 자치분권이 현실화를 갖게 될 것인가를 구체화하는 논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저는 지바현의 정책법무위원회를 중심으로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 논의는 그 최근에 이제 일련의 어떤 우리 자치분권의 논의 과정 가운데 재정분권에 대한 논의가 핵심이 되고 있긴 하지만, 또 한 일각에서는 인사, 조직 인사 분권에 대한 논의도 굉장히 핵심적인 논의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논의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바현의 정책법무위원회는 자치분권 시대에는 결국 지방적인 특색을 발현하는 정책을 마련함으로써 지방자치단체의 자기결정 책임을 명확하게 하는데, 그러한 것들을 수행하기 위한 어떤 일개의 과를 만들어 놓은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 6개의 팀을 나누어서 각각의 법적 문제, 법무적인 사안들을 처리하는 팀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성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는데, 결국 이 지바현 정책법무 설치 요강에 따른 정책법무위원회의 모습은 제가 제2강에서 설명드렸던 정책법무가 초기에 태동되던 시기에 그 많은 지역의 대학교의 교수님들이 모여서 지역의 현안 법적 문제에 대해서 논의했던 정책법무 학술 모임과 같은 것들, 성격의 것들이 이제 지방자치단체 내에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방자치단체 내에 있는 여러 수개의 과들의 담당자 책임자들이 모여서 한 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한 개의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논의를 구체화하는 장이 마련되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무는 다음에 네 가지를 수행하고 있는데, 먼저 지정 및 해제 부분에 있어서는 정책법무위원회는 결국 정책법무 안건이라는 걸 처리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는데, 각 기관의 종합적인 조정이 필요하거나 지역의 특수한 필요성에 의해 독자적인 대응 및 그 밖에 다른 이유로 특별한 중요한 안건으로 다뤄야 되는 것을 그 중에서도 정책법무 중요 안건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정책법무위원회에서는 법률의 발의, 제정 또는 정책의 변경 및 기타의 상황의 변화로 정책법무 중요 안건에 대한 검토가 불필요해진 경우에는 해당 정책법무 중요 안건의 지정을 해제할 수 있는 권한도 정책법무위원회에 두고 있습니다. 한편 정책법무위원회에서 검토를 종료하거나 검토 중지 후 2년이 경과한 후에 해당 정책법무 중요 안건은 해제된 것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조항도 두고 있습니다. 다만 정책법무 중요 안건이 해제된 이후에도 새로운 상황 변화가 있거나 인정되면 다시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책법무 중요 안건에 대한 종합적인 조정에 대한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 검토와 평가 기능, 그리고 그것을 다시 중지 및 재개하는 권한도 두고 있습니다. 심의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책법무위원회에서는 중요 안건의 지정 해제, 검토의 중지 또는 재개의 필요성이 있음을 보고받았을 때 수시로 위원회를 소집할 수 있는데, 각 위원은 자신이 소속된 부서의 담당 과장으로부터 해당 부서와 관련된 정책법무 안건의 지정 해제에 관하여 내용의 설명 또는 보고를 받게 됩니다. 정책법무위원회가 처리했던, 지바현 내에서 정책법무위원회가 처리했던 중요 사건들을 한 두 가지 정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약물남용 방지에 관한 조례인데요. 2014년 6월 도쿄에서 환각 상태의 자동차 운전자가 폭주운전을 하다가 길을 지나가는 시민을 치어 매우 많은 사상자를 낸 참혹한 참사가 일어난 바 있습니다. 이를 계기로 위험약물 사용에 의한 건강 피해나 사건, 사고 등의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었고, 이 문제는 기존의 마약이나 대마초 등에 의한 사건이 아닌 일종의 허브나 향초로 판매되고 있던 성분에 의한 것이어서 더욱더 큰 불안감과 위기감을 조성하였습니다. 2005년 4월에 이 사건을 계기로 2005년 4월에 도쿄도에는 도쿄도 약물 남용 방지에 관한 조례가 이미 제정되어 있었고, 마약, 대마초 등의 기존 규제 약물과 동일한 정신독약, 그러니까 정신독성을 가진 약물을 지사지정 약물이라고 하여 별도로 규정할 수 있는 규정을 두고 있었습니다. 지사지정 약물에 대한 제조 판매 판매를 또 금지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2007년에 일본은 약사법을 개정해서 지정약물 제도를 운영하였는데, 지정약물 제도에서는 지정약물의 제조, 판매, 소지 등의 행위를 규제하는 법률로 작용하였습니다. 지바현 역시도 주민에게 위험약물의 위험성을 적극적으로 홍보했고, 소매점에 대한 현장 점검과 매출 내역에 대한 검사를 실시하는 등 대책을 강화해 왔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위험약물들은 그 안에 어떤 물질이 지정약물로 지정되고 나면 곧바로 화학구조의 일부만 바꿔서 신종의 물질로 재등장해버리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정부의 대응과 지방자치단체의 단속 사이의 규제 간극이 갈수록 넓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민들은 악순환의 상태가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이를 방치하고 있는 것만 같다고 불평을 참 큰 그 불만이 존재하는 상태였습니다. 어떤 위험약물은 국가가 미처 지정약물로 지정해놓지 못한 상태에서 도쿄도의 지사지정약물로만 지정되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도쿄도의 지사지정약물은 국가의 지정약물로 지정되기 전까지 지바현에서 자유롭게 결국 유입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2004년에 의약품 의료기기 등의 품질 유효성 및 안전성 확보 등에 관한 법률이 시행됨에 따라 성능 검사 중인 위험약물의 제조 판매 등을 금지하기 위한 구조가 마련되었지만 도쿄도의 지사 지정약물이 지바현에서 발견되는 경우 제조 판매한 사람에 대한 규제가 결국 불가능하다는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2015년 2월 지바현 총무부 정책법무과는 정책법무위원회의 검토를 받아 지바현 약물 남용 방지에 관한 조례의 제정안을 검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조례는 위험 약물로 인한 보건상 위해의 발생 확대를 방지하고 주민들이 위험 약물로부터 안전하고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는 입법 목적하에 제정의 필요성이 있다고 인정이 되었습니다. 정책법무위원회는 위험약물을 방치하면, 만약 방치한다면 주민에게 매우 심각한 위험을 초래하기 때문에 규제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입장이었고, 그러한 입법 사실에 기초하여 규범적 평가를 확립하고 위험약물 중 어느 것을 불법인 것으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작업을 위원회 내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이처럼 정책법무위원회는 결국 국가의 일률적인 규제만으로 의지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판단하여 주기만을 기다려주는 것이 아니라 지방자치단체 스스로 목적을 명확하게 하고 정책 방향 및 주요 조치에 대한 전략을 신속히 수립하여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정책법무위원회는 입법 사실의 수집과 평가를 그 복잡하고 역동적인 상황에 대한 신속한 입법의 기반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데에 큰 역할을 수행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특정 자동차 부품의 작업장 내 복원 등의 적정화에 관한 법률 조례에 관해서 검토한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2014년 12월 지바현 정책법무위원회는 지바현 특정 자동차 부품의 작업장 내 보관 등의 적정화에 관한 조례 제정 과정에서 제정하고자 했습니다. 그 제정 과정에서 입법 사실을 바탕으로 한 정밀한 검토를 거듭하여 법률과 조례의 관계에 관한 문제를 정립하고자 하였는데 그 내용들을 간단히 아래에서 살펴볼 것입니다. 지바현은 일본의 폐자동차 해체 영업소의 5분의 1이 밀집된 곳이었습니다. 2014년도 기준으로 약 500여 개소가 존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관련 법률에 의한 규제로는 제대로 관리할 수 없었는데 특히 무허가 자동차 부품 해체 작업장에서 유출된 기름에 의한 주민 피해가 자주 발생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절도, 비리 등 부정한 방법에 의해 취득된 자동차가 지바현에 와서 해체가 되고 그 부품들이 유통되는 경우도 자주 적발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문제가 된 사항은 세 가지의 법률이 가장 좀 핵심이었는데 그 법률들은 사용제 자동차의 재자원화 등에 관한 법률, 그리고 토양오염대책법, 고물영업법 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01년 제정된 사용제 자동차의 재자원화 등에 관한 법률은 생활환경의 보전을 목적으로 폐자동차를 해체하는 영업에 대한 신고 의무와 등록 요건 및 무허가 영업에 대한 규제 규정을 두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견인차나 이륜차, 특수자동차 및 기타 정령에서 정하는 자동차를 신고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규제할 수 없는 폐자동차의 해체 작업장이 지바현 내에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것을 이제 지방자치단체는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계속되자 지방자치단체는 지바현에서는 토양오염대책법, 고물영업 등에 의한 규제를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토양오염대책법이 규제 대상으로 하고 있는 물질이 비소와 수은 등이었는데 그것에 의해서는 자동차 부품에 의한 엔진오일, 그리고 냉각수, 기름에 그리고 기름의 다양한 또 다른 물질들이 포함될 수 없다라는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물영업법은 절도 등의 범죄 예방을 위해 제정된 법률로 원동기 엔진이나 모터 등은 고물영업법상 고물에 해당되지 않는 금속자원으로 규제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책법무위원회는 각 법률의 입법 취지 그리고 각각의 규정에 대한 다양한 해석론을 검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사용제 자동차의 재자원화 등에 관한 법률 제2조에 관하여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용제 자동차의 재자원화 등에 관한 법률에는 지방자치단체가 동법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 감독하고 단속해야 하는 책무가 규정되어 있다. 따라서 동법이 지방자치단체에 의한 특별한 규제를 배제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취지로 국회에 답변서를 제출했고 국회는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관련 법령과 관계되는 지역의 판단을 존중한다.
또 토양오염대책법과 관련해서는 환경 관련 법률 중에는 조례를 통해 법률과 다른 규제를 허용하는 규정이 마련되기도 하는 등 지역의 자연적 사회적 조건에 부합하는 환경보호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생각을 공유시켰습니다. 고물영업법에 관해서는 고물영업법상 규제가 지역의 산업 현실에 전혀 대응하지 못하고 여러 문제를 야기하고 있다면 지방자치단체의 실정에 알맞게 고물영업법상의 규제 간극을 조정하고 필요하다면 규제를 신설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견해로 접근했습니다. 결국 정책법무위원회는 지바현 특유의 입법 사실에 비추어 자동차 부품 작업장 적정화 조례는 특별한 의의와 효과를 갖는 합리성이 긍정되고 비례원칙상으로도 문제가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조례는 폐자동차를 해체하는 모든 작업장에 대한 신고 의무를 명시했고, 그리고 사용자 자동차 재자원화 등에 관한 법률상 허가받지 않아도 해체할 수 있는 자동차에 관한 예외 조항도 두게 되었습니다. 고물영업법상 거래 등록의 작성 의무를 폐자동차 분해 영업을 하는 자들에게도 의무화했습니다. 결국 상위법에서 정하고 있는 기준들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는 것인데, 지역의 필요가 있다면, 지역의 환경적, 사회적 필요가 있다면 이러한 것들을 가능케 하는 것이 이 위원회 조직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한 세 가지 정도의 의의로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는 정책법무위원회의 성격에 관해서 간단히 정리해드리고 싶은데요. 형식적인 의미에서 정책법무위원회는 스스로 사무에 관한 규칙을 정하거나 소관 사무에 대한 결정 및 집행 권한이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본 지방자치법 138조의 4 그리고 180조의 5의 규정에 된 행정위원회의 성격은 당연히 아닙니다. 오히려 지방자치단체의 요강으로 설치되는 간담회나 협의의 성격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본래 간담회나 협의회는 주민이나 관련 분야 전문가가 참여해서 외부의 의견을 청취하거나 그런 것을 듣기 위해서 설치하는 조직을 말합니다. 정책법무위원회는 그 정도의 의미를 갖는 것이라고, 어떤 내부적인 그 정도의 의미보다도 더 축소돼서 내부적인 검토위원회 정도의 성격밖에 갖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인 의미에서 정책법무위원회는 사실상 입법적, 사법적 판단이 필요한 각 부서의 정책을 보다 전문적이고 통합적이고 그리고 정책법무적으로 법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데에 의미를 두었고, 그런 것을 심의할 수 있는 역할이 되었습니다. 나아가 입법의 결과적인 측면을 강조한다면 정책법무위원회의 심의 결과가 결국 조례 입법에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정책법무위원회는 각 부서의 정책법무 안건에 대한 사실상의 조정과 권고 기능까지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구성에 있어서도 한 두 가지 정도의 좀 시사점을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부서 간의 협력을 증진한다는 측면이고, 두 번째는 자치분권 사회의 사례를 형성하고 그것을 지방자치단체 내에 있는 주민들에게 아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방자치단체 내 조직들은 예산 확보 등의 이유로 자기 부서의 고유 기능에 대한 분할을 굉장히 기피하는 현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많은 부분의 사무가 두 개 이상의 부서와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 자치분권 사회에서 지방자치단체가 보다 주체적으로 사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TF를 구성한다거나 부서를 넘나드는 탄력적인 부서 운영 및 기타 부서 간 조정과 통합을 유도하는 등 다양한 방법이 요구될 것입니다. 특히 주민의 요구를 적극적으로 정책에 반영하고 그러한 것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두 개 이상의 부서가 연계되어 있는 조례규칙의 제정이 반드시 필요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조례 입법과 소송 법무 처리를 위한 내부적인 자문 역할이 정책법무위원회를 설치할 때는 부서 간 협력을 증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부서의 조직원들로 구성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각 부서별 실무 경험이 풍부한 차장급 공무원들을 위원으로, 또 법무 능력을 갖춘 직원들을 정책법무 주임으로 임명하고 정책법무위원회를 구성한 일본의 지바현 정책법무위원회의 사례는 우리 지방자치단체의 정책법무 기능 강화 그리고 조직의 신설에 매우 중요한 시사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협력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굉장히 의미를 부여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치분권의 사례 형성하는 것, 그리고 그 사례가 지방자치단체 주민들에게 적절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자료 제공의 성격들이 강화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드리고 싶은데요. 종전에 말씀드렸던 지바현 정책법무 안건 주요 이슈 분석에 따르면 정책법무위원회는 결국 정교한 조례입법안의 마련, 정책의 형성 집행 과정으로부터 착안한 충실한 입법 이유의 제시 등 조례 입법의 전문성 확보에 크게 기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나아가 또 새롭게 제정되었거나 변경되는 조례를 통해 집행하는 정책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고 정책 집행을 반대하는 주민들에게는 명확한 입법 이유와 과정을 설명할 수 있도록 하는 논리를 강화하는 어떤 역할도 그 정책법무위원회가 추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자치분권운동의 약점으로 대체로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지방자치단체의 법제 능력 부족과 법 지식 부족이 탈법 행위를 확산시킬 위험이 있다는 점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자치분권으로 증가한 지방자치단체의 권한은 모두 지방자치단체 자내의 권한으로 귀속되어 버리고 말 것이라는 우려도 다소 두렵지만 그러한 논의들도 일각에서는 주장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일부 기초지방자치단체의 경우 여전히 법무부서도 기획부서도 아닌 비서실에서 조례 위반을 통제하고 있기도 한 것이 그 일례에 해당할 것입니다.
요컨대 정책법무위원회의 활동은 분권사회에서, 자치분권사회에서 지방자치단체가 정책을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설계하고 그것을 실행하기 위한 정책의 결정 방법, 각종 법무의 전문성 강화 등이 발전해 나아가는 과정을 의미한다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과정의 발전은 지방자치단체의 정책 결정에 대한 명확한 책임을 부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저는 자기 책임 능력의 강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자치분권이 이룰 것은 자기 책임, 지방자치단체의 자기 책임을 통해 부정부패의 소지를 차단하게 하는 것도 궁극적인 목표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자기 정화 능력의 강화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정책법무위원회 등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그런 정책법무 조직을 통해서 실질적인 자치분권을 달성하기 위한 하나의 제도적 측면에서 그리고 동시에 자치분권의 가치와 역량에 대한 고려가 서로 맞물린다면 이 자기 책임 능력의 강화 그리고 자기 정화 능력의 강화가 이 정책법무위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의 견해입니다. 이상으로 일본의 자치분권위원회, 일본의 <laughs> 정책법무위원회를 중심으로 지방자치단체가 법무 능력, 지방분권에 어울리는 법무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될지를 좀 구체화해 보았습니다. 이것이 우리 자치분권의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